자, Reading Stage two. Everybody hiccups. 모두가 딸꾹질을 한다. 나왔네요. There are 있다죠. 있다. Many factors. 많은 요소들이 that 이것들이 can cause 유발할 수 있다. A person 어떤 누구든지 간에 have hiccups 딸꾹질을 갖도록. 근데 hiccups 하면 딸꾹질인데 이게 희한하게도 단수로 받습니다. 기억하셔야겠죠. 다음 eating or drinking too quickly. 다음은 eating 먹거나 drinking 마시는 거죠. Too quickly 너무나도 빠르게. 이게 전체가 동사가 됐는데 단수 취급합니다. Gives 줍니다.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에게 hiccups 딸꾹질을 줍니다. Sometimes 때때로. 이제 때때로 같은 거는 이제 빈도부사인데 요즘에는 빈도부사가 시도 때도 없이 위치가 자유롭게 나옵니다. 아, 이게 예전에는 뭐 비동사 뒤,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라고 기계적으로 배웠는데 그 원칙을 많이 벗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용어죠. Sometimes 때때로 spicy food, spicy food 하니까 어때요? 매운 음식, very hot food, 매우 뜨거운 음식, 또는 very cold food, 매우 차가운 음식이 causes 유발합니다. Hiccups, hiccups를 유발합니다. 이때 중요한 게 이제 causes가 삼 인칭 단수 현재로 쓰였다는 건데요. 이때 or로 연결된 것 같은 경우에는 거의 뒷부분에 있는 거에 맞추죠. 뒤에 있는 것이 어때요? 단수 취급하죠. 이 food 같은 것은 집합적으로 쓰여가지고 하나의 단수 개념을 갖습니다. foods 해도 틀리진 않아요. 그러나 food에서 덩어리진 음식, 그냥 하나의 음식 덩어리, 음식 집단 뭐 이런 의미예요. 다음 거 Any quick intake of breath. Quick이니까 어때요? 재빠르게 intake 흡수하는 건데 breath 숨을 흡수하는 거죠. 자, 설명이 나옵니다. Sneezing 재채기가 있고요. Laughing 또 웃는 게 있고요. 또는 coughing 아, 기침 콜록콜록 하는 것이 있는데 can 이것들이 lead 전개되게 되면 to hiccups 딸꾹질이 됩니다. To 또한 쉽네요. Sometimes 때때로 there is 있다는데 not이 있으니까 없답니다. There is not 없습니다. Any easily uh, identifiable reason 그 어떤 쉽게 identifiable 확인할 수 있는 이유가 없습니다. 쉽네요. Medically speaking, 의학적으로 말해본다면 hiccups are caused by 해석 어떻게 합니까? Hiccups 딸꾹질의 원인은 다시 한번 딸꾹질의 원인은 by a sudden 갑작, 갑작스럽고 uncontrollable 통제불능한 tightening tightening 하니까 강화입니다. Of the um, Diaphragm, diaphragm. 이게 참 힘들죠. 이 단어 자체가 힘듭니다. Diaphragm. Diaphragm 같은 경우에 이제 횡격막인데 이런 단어가 뭐 의학용어인데 나오겠어요? 나오지 않겠죠. 따라서 그냥 교과서적으로만 이해해둡니다. 자, 의학적으로 말해서 딸꾹질의 원인은 갑작스럽고 통제불능한 횡격막의 탄탄해짐입니다. 횡격막의 쪼임입니다. 횡격막이 아주 단단하게 쪼잇쪼잇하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죠. 여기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데가 여기 are caused by 수동태 쓰인 데하고요. Tightening 다음에 전치사 of 나온 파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억할 거지? 오늘은 선생님이 되게 천천히 강의하는 것 같아요. <laughs> There are 좋습니다. Many different ways. 아, 좋습니다가 아니라 있습니다. Many different ways. 많은 다른 방법들이. 어떤 방법이냐? To stop hiccups. 딸꾹질을 멈추게 하는. 그때 이제 꾸며주는 거죠. 그죠? 꾸며주는 거죠. Almost everyone. 거의 모두가 knows. 압니다. At least one way. 적어도 하나의 방법은 to treat hiccups. 딸꾹질을 처리하는. 또 형용사적 용법이네요. 이때 이제 everyone 같은 게 나오면은 뜻은 복수인데 항상 단수를 잡죠. 모두를 갖다가 떼거지의 하나로 보니까. 자, 다음. 아, common causes for hiccups. Causes. 어, 잘못 읽었습니다. Cures. 실수를 좀 많이 하네요. Common cures. 일반적인 치료법들. For hiccups. 딸꾹질의 치료법들이죠. 어, include. 다음을 포함합니다. Gulping. Gulping 하면은 벌컥벌컥 마시는 거죠. A glass of water. 한 잔의 물을 벌컥 마시거나 또는 taking small sips. Taking small sips니까 작은 sips가 이제 한 모금이죠. 한 모금. 작은 양의 한 모금 갖다가 조금 조금씩 먹는 겁니다. 이런 뜻이네요. As another way, 또 다른 방편으로서, 또 다른 방법으로서 for curing hiccups. 그러니까 딸꾹질을 치료하기 위한, 이때 for를 써도 좋고요. of를 써도 괜찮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목적성이 강조됐기 때문에 전치사 for를 쓴 거예요. of가 와도 틀리지 않습니다. Some people recommend, 몇몇 사람들은 추천합니다. Taking short, taking, 취해라, short, 짧고 fast, 빠른 숨을 취하라는 거죠. 또는 breathing, breathing이니까 들이마셔라, 들이마셔, into paper bag, 아주 종이 백 속으로 들이마시라는 거죠. 하지만 this can cause dizziness, 이것은 유발할 수 있습니다. Dizziness, 현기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 재밌네요. 재밌죠? 아, scaring someone, 누군가를 겁주는 거, 야! 겁주는 것은 is still another, 여전히 또 다른 possibly 가능한 방법입니다. For hiccup relief. Relief란 단어가 이제 <coughs> 구제, 구제, 경감 또는 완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딸꾹질을 구제하는 것에 대한 방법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 hiccups가 이제 형용사적으로 쓰이면서 hiccup으로 단수형으로 왔다는 데죠. 이런 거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내신에는 이렇게 찌질한 것들을 내죠. 그죠? 아, 선생님들도 고민이에요. 이런 거 어떻게 내겠어요, 문제를. 낼 게 없죠. 낼 게 없으니까 찌질한 걸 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Most cases of hiccups, 대부분의 경우죠. hiccups니까 딸꾹질의 경우는 go away, 사라집니다. Go away, 진행돼서 없어지다. In a few minutes, 몇 분 정도 지나면. 하지만 they can, 얘네들은요, can sometimes last, 때때로 지속됩니다. For days or weeks, 여러 날 동안 또는 수주 동안. 대표적인 사례가 있죠. 기네스북에 올라와 있나? 십칠 년인가 십팔 년인가 딸꾹질 하는데 최근에 고쳤다는 얘기가 있어요. While hiccups, hiccups가 이제 딸꾹질이죠. Are generally not dangerous. 딸꾹질은 일반적으로 not dangerous, 위험스럽지가 않지만 long lasting ones, 오랫동안 지속되는 딸꾹질은 can be related, 관련될 수가 있습니다. To some serious, 몇몇의 진지한 health condition, 건강 상태와 그리고 may require, 아마 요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Medical attention, 의학적인 치료를, 의학적인 주의를. 아주 힘들죠? 자, 여기도 편안하게 전개됐습니다. When all folk remedies fail. 어, 모든 folk remedies가 이제 민간요법인데요. 모든 민간요법이 fail, 실패했을 때 doctors can administer, 의사들은 can administer, 복용시킨다, 투여시킵니다. drugs, 약물들을 투여시키는데 이 약물들이 뭐냐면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Will help, 도움을 줄 것이라는 겁니다. Your diaphragm, 여러분의 이제 횡격막이 begin, 시작하는 것을 말입니다. Functioning, 기능을 시작하는 거죠. Normally again, 정상적으로 다시. 자, 이제 여기 문법에 잘 나오는 게 help인데요. 반사역 동사죠. 따라서 여기 begin 파트가요. begin이 될 수도 있고 to begin이 와도 됩니다. begin 다음에 이제 functioning이 왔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functioning이 될 수도 있고 to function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문법적으로 조금 중요하네요. 이 파트는 이제 문법적으로 중요하다라고 checking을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해놨니? 해놔. 아, 여기도 금방 끝났네요. 쉽다.